할렐루야. 3월 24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8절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한 베드로에게 우리 주님이 그 은혜를 받은 베드로에게 그렇게 얘기하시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을 통해서 흑암 저주의 세력이 꺾이는 여러분이 복이 되는 인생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복이 되게 하는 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예비하시고 허락하신 귀한 말씀이 삶의 능력이 되고 흑암 저주의 세력을 꺾는 영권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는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도, 그리스도인은 시대의 복이 되어줘야 됩니다. 복 받으려고 몸부림치는 건 종교인입니다. 나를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습니다. 복이 될지라, 복이 되는 사명으로 우리를 불렀습니다. 노바디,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을. 여러분, 노예 누구도 갈 수 없는데, 여러분, 아무리 훌륭하고 똑똑한 사람도 네피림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합니다. 흑암 저주 세력, 팔자 운명의 세력을 꺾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예수의 그리스도 이름을 고백한 그리스도인 재창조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시대를 위해서 준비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성도가 시대에 복이 되어주지 않으면 그 시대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의 증인 되도록, 정말 복이 되는 증인이 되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무엇의 증인이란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출애굽 할 때 무엇을 통해서 출애굽했습니까? 피제사, 피 바를 때, 양의 피 바를 때 해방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피의 비밀로 대속의 은혜로 인하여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 은혜와 능력으로 인하여서 우리 인생을 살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응답과 축복을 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재창조된 것입니다. 이 비밀을 설명하는 것, 이게 바로 증인이 되어지는 것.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정말 피제사, 그리스도의 비밀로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 이 비밀의 증인입니까?
피 제사로 인하여서 예배의 축복, 하나님을 사랑하게 됨으로 예배가 드려지는, 예배가 기다려지는, 이 예배가 응답이 되는 인생, 예배를 드림으로 응답받는다가 아니죠. 예배가 응답이 된 인생이 되면 승리하게 된 겁니다. 복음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종교를 가지고는 절대 흑암 저주, 사단의 세력 못 이깁니다. 팔자 운명의 세력 못 이깁니다. 복음되면 운명 저주 팔자의 세력, 흑암의 세력, 저주, 마귀 권세, 지옥 권세 완전히 꺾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에게 뭘 주셨냐? 방법을 주시지 않고 그리스도라는 해답을 주셨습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이 이 비밀을 이루려고 우리를 불러 모으시고 이 예배의 축복으로 모든 흑암의 저주의 세력을 꺾도록 우리를 세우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방법을 깨달으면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교회가 너무 귀하고 그 일을 위해 헌신하고 충성한 일을 주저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발걸음 앞에 모든 가난의 세력, 저주의 세력이 꺾이고 여러분의 발걸음 앞에 모든 불신앙과 사단 운명 팔자의 세력이 꺾이는 능력이 나타나는 복이 되게 하는 영안을 가진, 복이 되게 하는 진짜 하나님의 백성, 그 성전의 축복, 성도의 사명을 누리고 증명하게 되는 복된 인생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우리 인생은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강하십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게 되고 주 안에 부름받게 된 걸 찬양합니다. 주님의 소원, 주의 방법인 몸된 성전, 교회와 함께 우리 인생을 승리하도록 택하시고 부르신 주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의 작은 복음 실현이 큰 능력으로 나타나는 응답이 되는 것을 깨닫고 주저함 없이 거침없이 담대하게 복음 실현의 주역으로 일어나 빛을 발하는 사단의 속임수를 꺾는 능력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